오케이, 베이커리, 베이커리, light clay bakery 놀이,
이거.
베이커리 놀이. 자, 이거 보여드려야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한테. 와, 멋있어요.
아,
자, 오픈, 오픈.
오픈.
코는 어떻게 됐어? 코는 다쳤어, 우리 시우? 코. 다쳤어. 다쳤어.
아빠가.
닦아줘. 오케이, 자.
우와. 이건다.
됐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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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이거 페로, 세로, 페로, 페로, 까.
플레이도. 이것도 있네, 이것도.
있어. 있어.
별로 없다, 시우야, 이거. 이게 뭐야, 이거? 뭐, 그냥. 자, 보기엔 좋은데요.
아, 떨어졌어.
떨어졌어. 아빠 주워줄게. 자, 이거 하나 하고,
1,
조각칼, 이거
4, 6, 8, 0,
있고, 이건 벌써 있었고요, 우리가.
2, 5,
모양하는 게 4개 있네요. 하트, 하트.
0, 2, 2, 1, 4,
이건 뭐야, 나무? 꽃도 될 수 있고,
마마, 4, 2, 3, 4,
그리고 이거는 뭐 발가락, 뭐 발, 손,
5,
이거는 꽃, 나무 같은 무늬,
4, 7, 8, 9,
그리고 접시,
2, 8, 7, 마마, 4, 4, 2, 8, 마, 나, 나.
접시, 이건 뭐야, 이거? 이건 뭐 눈, 놓는 거다.
이거는 나.
놓는 거고, 이건 뭐야, 이건? 모자다, 모자. 요리사 모자. 근데 요리사 모자가 큰데? 자, 모자. 눈 써보자. 우와.
아, 이거 아빠 보자.
시우 이거 안 써?
아빠 보자.
네가 요리하는 거잖아.
아빠 보자.
오케이.
아빠 보주서.
네가 안 써? 이렇게? 자, 우리 요리 좀 하자.
네.
접시, 접시, 접시. 시우 거, 이건 아빠 거. 자, 이거 너무 좀 이렇게 지저분한데? 이게 뭐야, 이거?
이거.
자, 뭐를 만들까? 뭐를 만들까?
이거.
이거 만들고 싶어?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아저씨? 아저씨 만들고 싶어?
다시 만들어.
자, 이것 좀 만들자. 붕어빵. 이거 만들까? 이거 붕어?
구멍빵.
붕어빵 좀 만들자. 자, 어떻게 하냐면, 자, 이걸 오픈합시다. 오픈해가지고, 우와, 이거 컬러가 괜찮고 좋은데, 컬러가 좋습니다. 컬러가 아주 좋아요. 자, 이거 만들어보자, 이거.
주세요.
주세요. 이게 빵 같은데? 뭐야, 이거.
빵 뭐야?
자, 이렇게.
주세요.
자, 됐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주세요.
이거 딱 붙으네. 신기하네? 참 잘 붙는다.
주세요.
자, 여기 있습니다. 이건 좀 잘 붙는다, 이거는. 우리 Play-Doh로 하자, Play-Doh. 잠깐만, 이거 넣고, Play-Doh로 하자. 이건 너무, 너무 딱딱 붙는다.
너무, 너무 오지 마.
너무 딱딱 붙으니까 우리 Play-Doh로 하자, Play-Doh. 자, 우리 와플 만들어볼까요, 와플?
마프.
자, brown, 와플은 brown. Brown이 최고지.
시유, 수, 아, 하니야.
자,
주고, 구.
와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 봐봐!
와, Play-Doh stack. 자, 와플.
구, 거,
자, 시우야, 와플, 자, 이거 해야지, 이거 해봐.
머프, 아프,
와플. 안 만들어?
만들어.
자, 내가 만들어?
또 내가 만들어.
네가 해봐.
내가 만들어.
와플. 응, 아빠 해줄게, 그거. 이거 버리면 안 되지. 됐다.
아프맨.
우와. 자, 하나는 시우 거, 하나는 아빠 거. 옳지. 자, 그리고 우리 또, 잠깐 먹지 말고, 우리 그걸, 뭐 좀 올리자. 여기다 올려놓자, 이제. 올리는 걸 만들어야지. 자, 하얀 걸로.
이거, 이거, 이거.
맞아, 맞아. 그거. 자, 하얀 걸로 맛있는 것 좀 올리자.
자, 한 거. 자, 조금, 이게 조금씩 떼. 여기, 여기, 여기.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여기, 여기. 딸기.
딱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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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 그래서 여기를 갖다 이렇게 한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거 봐봐. 응? 딸기, 딸기, 이거 봐. 와. 보여줄게. 자, 딸기. 떼면 딸기가 돼. 아, 딸기가 아니라 앵두, 앵두, 앵두. 앵두.
And
앵두. 자, 이것도 멋있게.
어떻게?
됐다.
어떻게? 이거.
오, 멋있다. 이거 여기다 놓자. 자, 또 하나 만들어. 앵두 하나 만들래? 자, 이거.
And
네가 앵두 만들어봐. 옳지. 여기다 해야지. 여기다 넣어야지. 앵두.
2,
체리.
3,
체리. 자, close. Good. 와, open.
and
앵두, 체리. 더 해줘? 잘했네? 이 정도면 잘했지 뭐. 자, 됐다. Here.
이거. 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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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로, 페로.
자, 또 뭘 만들까, 너? 자, 위에다.
페로, 페로.
이거? <clears throat>
이거.
오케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자, 아이스크림 만들자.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은, 자, 숟가락이 있어야지.
잠깐만.
자, 아이스크림은 easy. 이렇게 해가지고, 자, 먼저,
My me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자, 여기다 넣고, 저 이거 넣는 거 어딨어, 시우야?
이거, 저.
맞아, 맞아. 그거 줘야지. 잠깐만 해줄게. 이렇게 해서,
Happy birthday to you.
자, you ready?
Happy birthday.
됐나?
Birthday to you.
잠깐만. 조금만 더 넣자, 여기다가.
Happy birthday to you.
You ready?
Happy birthday to you.
Ooh, it's oozing out. Too much. Wow.
Oh, real man.
Wow, too much. Too much. Okay, let's open. Let's open ice cream bars. Ooh, nice. Here we go. Ice cream bars. Let's clean this off. Here we go. The straight ice cream bar. Okay. And let's see what Tiger has. What you got? Let's see. 오, 잘했네? Very good. 조금만 더 떼면 되겠다, 이렇게. Okay, very good. Nice. Nice. Ice cream bar. Here we go. Okay, 짠. Here we go. Cheers. 짠.
My God.
아, 맛있다. Okay, that was good.